안성시 사십 년 무철도 시대를 마감하고 동서와 남북을 잇는 교통 요충지로 다시 한번 발돋움. 안성시가 지난 오월 이십팔일 안성에서 강남역까지 논스톱으로 운행되는 직행버스를 신설하고, 이보다 앞선 오월 이십일일에는 평택 안성 부발 국가철도망 조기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경기도 및 해당 세 개 시와 체결하는 등 사통팔달 수도권 입지의 가치를 되찾고 끊긴 철도의 역사를 잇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다. 평택 안성 부발선 철도 건설 사업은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된 상태로 서해에서 동해를 잇는 동서 내륙철도망 중 평택 안성 부발 구간의 총 사업 비용은 일조 칠천억 원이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 이와 관련해 한국철도시설공단은 지난해 십일월 구일 용역비 일억 일천만 원을 들여 서울과학기술대학교와 유신의 학술 분야와 기술 분야로 나누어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했다. 안성시는 또 동탄에서 안성 진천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노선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하기 위해 진천군, 청주시와 지난 삼월 이십팔일 공동협약 체결식을 갖고 타당성 조사를 위한 용역비 삼억 원을 공동투자해 한국교통연구원에 발주했다. 동탄 청주공항 노선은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른 경부선 위주의 교통수요를 분산하고 철도가 없는 중부권 내륙 지역을 친환경 철도교통 메카로 만들기 위한 것으로 안성시와 진천군, 청주시가 함께 오는 시월 정부에 공동 건의할 예정이다. 평택부발선과 동탄 청주공항 노선이 각각 국가철도에 반영될 경우 안성시는 사십 년 무철도 시대를 마감하고 동서와 남북을 잇는 교통 요충지로 다시 한번 발돋움하며 도시 발전의 신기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벌써부터 기대를 모은다. 이 밖에 안성시는 관내 총 삼십이 건의 도로 사업을 추진 중으로 총 사업비 이천오백사십이억 삼천만 원 가운데 팔백사십일억 칠천이백만 원을 확보해 총 오십이 점 오오 킬로미터의 도로를 확장한다. 도로 사업은 법정 도로 가운데 선형이 불량하거나 폭이 좁아 주민들이 통행에 불편을 겪고 있는 대상지를 우선적으로 선정했으며 설계 단계 구 건, 보상 진행 십 건, 이 밖에 십삼 건은 공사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 년까지 준공된다. 우석제 안성시장은 교통환경은 시간이고 곧 경쟁력이기에 수도권과 중부내륙을 잇는 안성시의 지리적 입지에 걸맞는 편리한 교통망을 지속적으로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출퇴근이 편리한 교통과 전국 사통팔달의 교통거점 도시 기반 마련은 이천십구 년 안성시의 십 대 중점 과제 중 하나로 경부선과 중부선, 평택음성간, 고속도로와 삼십팔 번 국도 등이 지나는 안성시의 사통팔달의 지리적 가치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가운데 유일하게 철도가 없는 도시의 오명을 사십 년 만에 씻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메트로타임즈 정순화 기자.